인생이 간단하지 않다. 의외로 참 복잡하다. 그런 느낌을 가질 때가 꽤 많습니다. 인생이 계획대로 되는 것 같지만 의외성도 꽤 많아서 변수가 너무너무 많아서 예측을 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먼저 간다고 꼭 앞서가는 건 아니더라고요. 운동을 열심히 한다고 꼭 건강한 건 아니더라고요. 학벌이 좋다고 길이 환하게 열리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돈이 있다고 꼭 행복하냐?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진실하면 사람들이 알아주고 인정해줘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진실한 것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소외를 당하는 경우도 꽤 있더라고요. 왜냐, 진실함이라고 하는 게 이게 작고 겸손하고 조용하고 그저 요란하지 않으니까 오늘날 사람들은 외형으로 요란하고 드러나고 큰 거 좋아하니까 진실한 게 외면당하는 경우가 꽤 있다 이런 말이죠. 모든 것이 정상일 때는 머리가 좋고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이 성공해야 되는데 세상사가 꼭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노력을 많이 한 사람이 실패하기도 하고요. 전혀 예상 못했던 사람이 두각을 나타내기도 하더라는 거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도 있고요. 무명한데 유명할 수도 있고요. 가난한데 부유하게 살 수도 있고요. 아무것도 아닌데 모든 것 가질 수도 있더라는 거죠. 그런 어, 예외성만 있는 게 아니라 참 복잡하다. 일이 잘 돼서 참 행복한데 집에를 가보니까 아이는 속썩이고 부인과의 관계는 불편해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있어요. 사회적으로는 인정받는데 가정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반대로 사회적으로는 잘 안 돼요. 어려워요. 그런데 집에 가면 아주 착한 아이 때문에, 좋은 부부관계 때문에 행복한 사람도 있잖아요. 사회적으로는 성공하지 못했는데 가정생활은 행복하게 누리며 사는 사람도 있더라 이런 말이죠.
모든 성공과 행복이라고 하는 게 다 모든 능력과 여건이 맞춰져야 되는데, 우리가 살다 보면 인간의 능력이라고 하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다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다 완벽한 사람은 없더라고 하는 거죠. 보통 어떤 남편을 원해요? 사회적으로도 성공하고 가정적으로도 자상한 가정적인 남편 원하잖아요. 어떤 아내를 원해요? 돈도 잘 벌고 요리도 잘하는 아내 원하잖아요. 자녀는 공부도 잘하고 효심이 가득한 자녀도 원하잖아요. 그러면 좋은데 그게 많지 않더라는 거예요. 학생이 학교를 다닐 때는 공부만 잘하면 되더라고요. 근데 사회에 나오면 원하는 능력이 꽤 많아요. 공부만 아니라 인간관계도 잘해야 하고요. 어려움을 극복하는 능력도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참고 견디는 인내심도 있어야 하고, 앞날을 바라보는 예지력도 있어야 하고요. 그거 다 있다고 해도요, 건강이 있어야 돼요. 건강해야 지혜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 건강치 못하면 다 의미가 없더라고요. 또 하나 훌륭한 인격도 갖춰야 되고요. 더 중요한 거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삶의 모습이 달라져요. 좋은 사람을 만나면 복된 길로 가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을 만나면 인생이 엎어지는 경우도 꽤 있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인생의 모습이 그렇게 간단치 않고 복잡하다 하는 거죠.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을 얘기하는 중에 많이 얘기 나오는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분이 돌아가셨지만 훌륭한 대통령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근데 원래는 청년 때 취업전선에 들어가는데 실패했어요. 몽고메리 판매직에도 실패했어요. 야, 그것도 실패하면 인생의 끝이라고 느껴질 수 있을 텐데 그가 다른 길로 갔더니 그저 결국은 대통령이 되고 존귀한 삶의 모습이 이루어지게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인생이 참 예측이 안 되고 복잡하고 의외성도 많이 있다. 그래서 깨닫게 되는 게 뭐냐면 너무 작은 사건 하나에 일희일비할 건 없다. 그래서 하나에 웃다가 울다 너무 그렇게 하지 마라. 또 하나 인생의 모습을 깨닫게 되는 건 뭐냐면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손길이 있다. 보이지 않는 손길이 인생을 이끌어간다고. 전쟁은 용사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래서 어, 그 크롬웰 장군은 어, 영국의 크롬웰 장군은 말하기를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가 최선을 다해 준비하지만 결과는 하나님께 맡깁시다.
어, 우리가 전쟁 준비를 다 하지만 결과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지혜자라고 명철자라고 재물을 얻고 먹을 걸 많이 얻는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머리를 잘 쓰고 계획을 잘하면 다 부하고 많은 거 얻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오히려 그 좋은 머리로 여기 왔다 저기 왔다 해서 망치는 경우도 꽤 있더라는 거죠. 인생의 삶이 단순하지 않고 이해가 많다고 하는 것, 그 속에는 반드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인도하신다. 그걸 잘 보여주는 게 요셉의 삶이에요. 창세기에 보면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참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어요. 분명히 존귀하게 되고 머리가 되는 축복의 약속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의 삶이 전개되는 게 쫙 열려지는 거냐? 그렇지 않고요. 형들의 시기 질투로 팔려가잖아요. 그리고 노예가 되잖아요. 노예도 억울한데 억울한 죄명을 쓰고 감옥에 가잖아요. 이게 오랜 세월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그를 인도하시고 들어쓰시고 복되게 하시더라. 사람 중에 최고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 누구냐? 야곱이에요. 야곱은 축복받을 만한 그릇이 못 돼요, 사실은. 그런데 그는 축복받기를 사모했어요. 그래서 팥죽 한 그릇에 형의 장자권을 뺏었어요. 축복의 약속을 받고 하단 어떻게 하든지 아버지의 축복 기도도 받았어요. 그러면 축복의 문이 활짝 열려야 할 텐데 야곱의 일생이 그렇지 않잖아요. 도망가잖아요. 그리고 외삼촌 집에서 일하는데 이십 년 동안 속잖아요. 그래서 간신히 재산을 갖고 오는데 형을 만나려고 할 때 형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수많은 장벽이 그 앞에 있는데 놀라운 건 야곱은 그래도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요. 근데 놀라운 건 하나님이 해결하시고 풀어주시고 마음도 바꿔주셔요. 그래서 그가 그 삶을 존귀하게 하시고 축복의 대표적인 삶이 되게 하시더라는 거지. 여러분, 인생이 복잡하고 예측이 안 되고 의외성이 많다고 할지라도 그 인생을 이끌어가는 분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인 줄로 믿으시고 하나님 붙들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붙들고 축복받고 승리하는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인생론을 얘기해요. 솔로몬이 인생이 뭐냐 하는 거를 우리에게 일깨워줘요. 구약을 연구하는 성서학자들은 구약을 보면 위험한 책이 두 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뭐냐? 아가서예요. 아가서를 보면요, 지금 우리가 개역 개정 성경으로 보니까 그렇지, 이거를 현대인의 성경이라 쉽게 풀어진 성경으로 보면요, 에로물이에요.
완전히 에로소설 같아요. 야, 이게 이런 게 어떻게 성경에 있, 있지 할 정도로 하다 시험 들 수 있는 요소주의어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게만 볼 게 아니라 그 속에 나타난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면 무릎을 치죠. 또 하나 위험한 성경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전도서예요. 전도서의 주제는 헛되다, 헛되다, 헛되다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을 잘못 보면 염세주의에 빠질 수 있고요. 인생을 비관적으로 볼 수 있어요. 야, 그래 봐, 아, 다 헛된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전도서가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모습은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그런 면에서 오늘 말씀도 보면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게 있는데 오늘 말씀의 특징이 있어요. 뭐뭐라고 뭐뭐 하는 것 아니다. 뭐뭐라고 뭐뭐 하는 것 아니다. 이거를 우리식으로 요즘 표현을 하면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이건 제 식의 해석이에요. 얼굴이 이쁘다고 잘 사는 건 아니다. 뭐 이렇게. 돈이 많다고 천국 가는 것 아니다. 학생들이 들으면 이걸 좋아할지 어떨지 모르지만 공부 잘한다고 성공하는 건 아니다. 뭐 이럴 수도 있어요. 나는 이거는 갖다 붙인 거고요. 성경이 말하는 거 뭐냐? 뭐뭐라고 뭐뭐 하는 것 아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 빠른 경주자라고 선착하는 것 아니다. 이걸 공동번역의 성경에서 뭐라고 표현했느냐? 발이 빠르다고 다름질에 우승하는 것 아니다. 어, 이게 빨리 달린다고 날쌔다고 앞선다고 일 등하고 상 받는 건 아니다. 이런 걸 우리가 많이 생각나는 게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토끼와 거북이 경주. 누가 이겼어요? 거북이가 이겼잖아요. 토끼가 당연히 이겨야 되는데 너무 앞서가다가 어, 잠자다가 어, 교만에 잠자다가 그러다가 잠자는 사이에 거북이가 어슬렁 어슬렁 와서 이겼어요. 그래서 토끼가 열받아서 다시 했대요. 누가 이겼을 것 같아요? 또 거북이가 이겼어요. 왜 이겼느냐? 토끼가 이번에는 반드시 이기려고 쫙 잠도 안 자고 쫙 갔어요. 그래서 정상을 딱 앞에 두고 거기서 이제 거북이가 오기를 기다린 거예요. 어, 오기를 기다려서 이제 거북이가 오면 약 올리고 싹 올라가고 해요. 이제 딱 정상 바로 눈앞 코앞에서 딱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거북이가 계속 늦게 오는데 안 보이더래. 근데 거북이가 가다가 길을 잃었어. <laughs> 길을 잃어서 헤매고 헤매다가 정상 뒤로 가서 올라가서 올라갔대.
이게 누가 만든 얘기지만 실제로 우리가 사는 삶의 모습을 보면 인생의 빠른 경주자라고 앞서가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가 살다가 보면 처음에 잘 나가는 사람이 끝까지 잘 나간다는 보장 없어요. 처음에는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남들 눈에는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불행한 삶을 사는 사람도 있어요. 중요한 약속을 했어요. 시간 약속을 했어요. 그건 늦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일찍이 자동차를 준비해서 떠났어요. 자동차도 문제도 없고 운전자도 문제도 없는데 늦었어요. 왜 늦어요? 길이 막히면. 길이 막히면 늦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 보면 군인이나 어, 그 판사들이나 이런 분들은 학교 졸업할 때 임용될 때 성적이 평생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성적이 좋은 사람들이 늘 선두주자로 가요. 근데 실제로 보면 선두주자가 높은 자리로 다 올라가냐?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수많은 변수가 있어서 이제 엎어지기도 하고 뒤처지기도 하는 경우가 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성경이 말씀하기를 빠른 경주자라고 선착하는 건 아니다. 두 번째 일깨워주는 건 뭐냐? 용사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건 아니더라. 힘이 세다고 싸움에서 이기는 것 아니더라. 전쟁에서 이기려면 군사력이 중요하고요, 군대 수가 많아야 하고요, 무기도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북한과 대치되어 있어서 북한이 핵을 가지고 핵을 포기할 거냐, 핵을 포기할 거를 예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뭐 협상한다? 글쎄요, 두고 봐야 되겠죠. 포기하면 제일 좋은데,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핵 가졌으니까 우리도 핵 가지자, 힘과 힘이 돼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이 있어요. 정답은 없어요. 대체적으로 힘이 있어야 이기는 건 맞아요. 예외도 있어요. 잘 준비되고 훈련되고 힘이 있어도 지는 경우도 있어요. 역사적으로 대표적인 거는 나폴레옹 군대가 러시아 원정 갔다 패배했어요. 너무너무 날씨가 추워서. 또 이스라엘이 아랍에, 아랍과 전쟁을 하는데 육 일 만에 전쟁이 이겼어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이겼어요. 성경은 뭐야? 다윗이 골리앗 이겼다니까. 성경의 인물 역사를 보면, 나라를 보면 막강한 나라들은 없어졌어요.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로마, 몽골 다 없어졌어요. 별거 아닌 나라들은 지금도 있어요. 뭘 얘기하느냐면 용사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건 아니더라. 또 하나 일깨워주는 건 뭐야? 지혜자라고 음식물을 얻고 명철자라고 재물을 얻는 것 아니더라. 세상은 지혜자가 차지하는데 지혜자가 다 얻느냐? 그렇지 않더라. 성경이 말하는 것 중에 어떤 작고 인구가 많은 성읍이 있어요.
성읍이 작은데 인구가 많아 전쟁의 공포가 있어요. 그래서 전쟁에 이기려니까 성벽을 쌓았어요. 그래서 성벽을 쌓으면 누가 공격해도 안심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웃 나라의 큰 왕이 흉벽을 쌓았다 그랬어요. 그 성벽을 넘어갈 수 있는 흉벽을 쌓았어요. 이러면 전쟁에 지는 거예요. 옛날에는 전쟁에 지면 남자들은 다 죽어요. 살아도 노예예요. 그리고 아이들이나 부녀들은 다 끌려가요. 처참한 거예요. 그래서 아주 처참한 상황이 있을 때 그 성읍에 지혜자가 있는데 지혜자가 그 성읍을 구했어요. 얼마나 존귀해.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 그 성읍의 지혜자가 성읍을 구했는데 사람들이 그를 알아주지 않더라. 솔로몬이 자기의 경험에 자기가 놀라운 지혜로 사람들을 살려냈는데 사람들이 나를 기억하지 않더라. 왜 가난하다고? 이 말씀은 뭐냐? 똑똑하고 총명한 자라고, 그리고 많이 배우고 앞서간다고 재물 얻고 뭐 돈을 얻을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좋은 머리를 가지면 다 얻을 것 같은데 그 머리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꽤 있지 않냐는 거죠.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건 뭐냐? 지식인이라고 은총을 받는 건 아니더라. 아는 것이 많다고 총애를 받는 것 아니더라. 능력이 있다고, 재능이 있다고, 자격이 있다고 그렇다고 늘 먼저 하고 앞서가는 건 아니더라. 거죠. 본인은 똑똑하고 지식이 있는데 밑에 있는 사람들이 잘못해서 엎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본인은 별것 아닌데 밑에 있는 사람이 잘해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이게 인생이라고 하는 거죠. 이게 솔로몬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인생이에요. 인생이 복잡하다, 예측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솔로몬이 왜 인생의 얘기를 하느냐? 그렇게 인생을 환상적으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인생을 이렇게 미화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부자리, 부조리한 모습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첫 번째는 뭐냐? 인생의 성공과 행복을 너무 세속적인 가치로 너무 보지 마라. 내가, 내가, 어, 다른 사람보다 결승점에 빨리 갔다고 내가 잘 달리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내가 승리했다고 반드시 내가 힘센 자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부자가 됐다고 내가 지혜자라고 그런 증거 없다는 거죠. 내가 존경받는 위치에 있다고 내가 유능한 자라고 착각하지 마라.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능력 있다고 자부하지 마라. 내가 능력 있다고 교만하지 마라. 그런 말이에요. 반대로 뒤집어 얘기하면 내가 낮은 자리에 있다고 무능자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내가 가난하다고 무식한 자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패배했다고 무력자가 아닐 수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꼴찌했다고 느린 자가 아닐 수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내가 능력 없다고 낙심하지 마라.
다시 말하면 내가 능력이 있다고 교만하면 안 되고 능력 없다고 낙심하지도 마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또한 일깨워주는 건 뭐냐? 오늘 일 등 했다고 내일 일 등 하는 보장이 있느냐 이 말이에요. 오늘 승리했다고 내일 승리하는 보장도 없고요. 오늘 성공했다고 내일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현재 내가 잘났다가 잘났다, 잘 나갔다 한다고 우쭐하지 마라. 거꾸로 말하면 내가 오늘 꼴찌했다고 영원히 꼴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실패했다고 내일도 실패한다는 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면 뒤집어지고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어, 놀라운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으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에게 깨닫게 하는 건 뭐냐? 아, 인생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 어, 전쟁에 이기는 것은 용사라고 힘이 세다고 이기는 건 아니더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지 저기 이제 그가 어, 어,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리라 그랬어요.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그랬어요. 이김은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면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넓혀주면 넓혀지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이게 주의 약속이에요. 다윗이 골리앗 이긴 건요, 세상 사람들 다 알아 이제는. 그냥 다윗은 돌을 던졌어요. 그런데 그 돌이 가서 골리앗의 이마에 맞힌 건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다윗은 순종하여 했지만 이김은 하나님께 하셨더라고요. 병들었을 때 치료해야 돼요. 수술도 해야 돼요. 약을 먹어야 돼요. 그렇게 수술하고 약을 주는 거 처방하는 거 의사가 하지만 온전히 낫게 하는 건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라 이거죠. 악한 마귀가 우리를 이긴다고 할지라도 두려워할 것 없어요. 내가 예수 이름으로 나가면, 나가서 악한 마귀를 대적하면 하나님이 이기게 하여 주신다. 내가 약하다고 낙심할 거 없어요. 내가 힘이 없다고 패배자로 처장하게 있을 거 없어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면 이겨요. 하나님이 힘 주시면 이겨요. 믿으시면 아멘. 예수 안에 하나님 안에서 이기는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혜자라고 명철자로 재물 얻는 것 아니더라. 신명기 팔 장에 보면 하나님이 재물 얻은 능력을 주셨다 그랬어요. 경제학자인 아담 스미스는 말하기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고 합니다. 파레토라고 하는 사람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 중 하나는 협력자를 선택하는 것이다. 누구를 협력자로 삼냐에 따라서 달라지더라는 거죠. 재산가를 협력자로 삼느냐, 지식인을 협력자로 삼느냐, 정치가를 협력자로 삼느냐에 따라 다르더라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경제 전문가도요, 어떤 경제 전문가를 협력자로 삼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성장을 위주로 하는 경제 전문가를 어, 협력자를 삼는 거하고 분배를 어, 중요시 여기는 서, 어, 경제 전문가를 삼는 거에 따라서 국가의 운명이 달라지잖아요. 이거 우리가 보는 거 아니에요. 저는 어떤 게 낫다 안 낫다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를 협력자로 삼냐에 따라서 삶의 모습이 달라지더라.
여러분, 사람을 믿고 실망하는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 힘을 믿고 허탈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정말로 우리의 협력자를, 우리를 돕는 분은 누구냐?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도우시면 재물 얻는 능력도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더 허락하시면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어, 어, 얹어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으시라. 우리 옛말에도 그런 얘기 있어요. 소부는 근면이 만들지만 대부는 하늘이 내린다. 그러니까 작은 부자는 내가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서 내가 하지만 큰 부자는 하늘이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니까 재물 얻는 능력도 누가 주신다? 하나님이 주신다. 하나님 안에서 부자 되시길 바라고, 하나님 안에서 부유하시기를 바라고, 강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식인이라고 은총을 받는 건 아니다. 여러분, 많이 안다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인정을 받느냐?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왜? 내가 많이 안다고 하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을 혹시 무시하지 않았는지, 내가 똑똑한 것 때문에 자기 함정에 빠진 건 아닌지, 내 생각을 하면 가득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각이 못 들어가는 건 아닌지, 내 욕심과 탐심과 교만이 나의 모든 걸 막는 건 아닌지. 잠언서 삼 장에 보면 축복의 말씀이 있어요. 잠언서 삼 장의 축복의 말씀에 뭐라고 말하느냐? 너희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내 명철, 내 슬기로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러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죄악 속에 내가 스스로 지혜, 얼마나 뭐가 지혜로워요. 아니, 악을 떠나고 여호와를 경외하면, 하나님 의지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존귀하게 하시고 풍요롭게 하시는 줄로 믿으십시오. 어느 부자가 돈이 많아서 죽는 게 원통했대. 팔십이 되니까 이 돈 놓고 죽는 게 분통하고 억울해서 하나님께 기도했대. 하나님, 제 재산의 절반을 드릴 테니까 오래 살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랬대요. 야 임마, 내 재산의 전부를 줬으면 내가 이천 년을 살게 할 텐데 절반을 줘서 내가 너에게 천 년을 더 살게 해주겠다. 그러니까 이 부자가 너무 좋아서 천 년을 더 살게 해준다는 말에 너무 좋아서 잔치를 했대. 근데 다음날 죽었대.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께 가서 어, 항의를 했대요. 하나님, 거짓말 하십니까? 천 년을 살게 해주신다고 해놓고 하루만 살다가 나를 데려가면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러시더래요. 야, 너는 성경도 모르냐? 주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사실도 모르느냐.
여러분, 말씀대로 되는 줄로 믿으십시오. 말씀 따라 사십시오. 성경의 말씀 따라 사시면 어, 복잡하고 예측 못하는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푸른 초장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실 줄로 믿으십시오. 믿으십시오. 하나님 의지하며 사십시오. 하나님 바라보며 사십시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 풍요롭게 하실 것이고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으시면 아멘.